여러분들에게 흘러넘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금요일은요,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합시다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호흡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나눌 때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어제 이 모든 일의 증인이다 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의 증인들이 제자들이고요, 그러한 것이 우리다라는 것을 또 배웠습니다. 이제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선물이 있는데요, 그 선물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라는 말씀을 허락해 주시더라고요. 즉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주님께서요, 제자들을 베다니 앞까지 데리고 가요. 그리고 그곳에서 바로 하늘로 승천하지 않고요, 손을 들고 그들에게 축복하십니다. 이 이후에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나요? 오늘 우리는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이후, 이 이후의 제자들의 모습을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자신들에게 다시 나타나기 전까지는요, 그러한 믿음을 보이지 못하였습니다. 언제 이들이 올바른 모습으로 바뀌게 되었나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후 다시 제자들에게 나타나 그들에게 성경을 해석해주고 가르쳐 줬을 때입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자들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다 같이 금요일 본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이 절에서 오십삼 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그에게 경배하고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가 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니라. 아멘. 제자들이요, 큰 기쁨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와 늘 성전에서 하던 것이 있습니다. 어떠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냐면 하나님을 찬송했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들이 벌어질 수 있었나요? 며칠 전까지만 해도요, 겁쟁이였습니다. 다 도망갔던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이제 다른 존재들이 되었어요. 그 이유를 찾아보면 답은 이렇더라고요. 첫째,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제자들에게 다시 나타나, 즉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사십 일 동안 다시 가르쳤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줍니다. 사도행전 일 장 삼 절인데요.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아멘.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덕분에, 즉 제자들에게요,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한 성경 말씀 다시 다시 한번 계속해서 되새김질 시켜줍니다. 이 덕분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심으로 제자들 눈에 보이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요, 그들은 성전에 모여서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찬송하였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이제는 제자들에게요, 성경적인 올바른 지식과 지혜가 생겼으며 해석이 됐고요, 그로 인하여 후퇴하는 믿음이 아니라 전진하는 믿음을 소유함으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 그 소유를 이제는 마음으로 믿어 의심하지 않고 다듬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무엇을 할까요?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까요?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 덕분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자세히 알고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더욱더 깊이 알고 말씀이 해석이 되고 증인된 삶을 살아야 하니 그 힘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밖에 없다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제자들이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요, 성령 하나님이 임한다는 약속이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제자들에게 보내주실 것인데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라고 알려줍니다. 성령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임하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까요? 작은 예수들이 만천하에 돌아다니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동일한 모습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한 사람이 죽어 부활하였더니 이제는 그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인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어 나는 죽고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살아감으로 성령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세상을 밝히 빛낼 수 있는 참으로 놀라운 일들이 벌어진다라는 뜻입니다.
실질적으로 제자들은요, 성령 하나님이 임하면 정확하게 자신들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지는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예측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승천하시기 전 그리고 그 전부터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이 제자들에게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제 이들은요, 이 모든 일, 즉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한 증인으로서 자신들이 살아가야 한다는 것은 예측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일에 대한 증인된 삶 도대체 무엇인가요? 그것은 바로 모든 족속에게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과 삼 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다라는 하나님의 말씀, 즉 증인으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이 내용을 알고 있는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하면, 성령 하나님이 임하면 더 큰 능력과 권능이 생길 수밖에 없고 담대한 믿음으로 전진할 수 있는 자녀들이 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배웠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러면 이 기쁨 가만히 있을 수 있을까요? 아니죠. 이제는 죽으면 죽으리라 라는 마음적 선포가 계속해서 흘러넘칠 거고요. 예루살렘 성전에 모이기를 힘쓸 거고 기쁨으로 성령 하나님을 기대하면서 고대하면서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제자들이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올라가신 그대로 재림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일 절인데요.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참된 말씀이 해석이 된 제자들에게 자신과 함께하였던 성자 하나님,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 하나님도 부어주시고요, 다시 재림까지 하신답니다. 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기를 학수고대하는 마음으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들은 혹시 사랑하는 사람과 오랫동안 떨어져 있어야 하는 상황 속에서 다시 만나자라는 약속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정확한 시기는 모르지만 생사고락을 함께한 사랑하는 사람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그 약속을 해본 사람들이라면 기대감과 참된 안식과 기쁨이 그 안에 스며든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사랑하는 사람을 만날 수 있는 이 기쁨이 있는데 어찌 예루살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당연히 제자들은요, 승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날 것을 기억하면서 기쁨으로 거룩한 신부로서 거룩한 신랑을 기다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한가요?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송하고 계신가요? 즉, 교회에 모여서 큰 기쁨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송하고 있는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혹여 이제 우리가 이러한 모습이 없다면요, 신앙이 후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꼭 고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고민이 있어야만 우리의 신앙의 성숙이 있기 때문입니다. 금요일 본문을 빌려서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요, 먼저는 성도 여러분들이 온전한 하나님의 축복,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을 받고 있지 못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금요일 본문 누가복음 이십사 장 오십 절 중반절인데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합니다. 손을 들어 그들에게 축복하시더니라고 합니다. 저희 교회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대언자이신 담임 목사님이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 선포되는 축복 속의 의미, 어떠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승천하시기 전 축복하시는 내용, 그 내용과 동일한 축복이 담겨져 있다라는 뜻입니다. 저희 담임 목사님뿐만 아니라 목회하시는 모든 목회자들의 축복 속에 이 축복의 내용이 전부 포함이 되어 있는데요. 어떠한 내용입니까? 성도 여러분들이 복음 전파하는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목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주님을 전하는 증인된 삶이 되라고, 내가 보이지 않더라도 그 믿음 속에서 전진하라고, 그러한 축복입니다. 이 귀한 축복을 주일마다 새벽마다 성도 여러분들에게 선포되지만 성도 여러분들이 오히려 그 마음을 닫고 있지는 않은지, 축복을 전심으로 받고 있지 않은지 점검을 해봐야 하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그렇지 못하다, 우리는 절대로 성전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신령한 젖으로 받아들여서 찬양할 수 없습니다. 나의 마음에 부족함이 있으니까요. 이 밖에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한 가지만 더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하나님을 찬송하지 못하는 이유, 그것은 무엇이냐? 제가 고민을 해보니까 주님의 증인된 삶, 이 삶을 우리가 살기 싫어하는 자아 때문에 그렇지 않나 생각을 해봤습니다. 주님의 증인으로 산다는 것은요, 다른 사람을 존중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핍박 속에서도 입술을 지켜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해야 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이 삶 녹록치 않습니다. 참 어렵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삶이 오히려 우리에게 잘 어울리는데 성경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고난을 따라오라고 하니 어찌 이성을 가진 존재들이 우리가 성전에 모여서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송할 수 있을까요? 오히려 적당한 선을 만들고요, 이 정도면 되지라는 안일한 신앙 속에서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막 그런 생각 속에서 우리의 신앙이 후퇴하고 있지 않은가, 나에게 어려움만 오지 말라, 이러한 심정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은가. 그러면 어려운 환경이 왔을 때 우리 어떻게 할까요? 성전에서 기쁨으로 하나님 찬송할 수 없습니다. 참고로 제자들은요, 환경 똑같습니다. 똑같은 환경이에요. 근데 마음이 달라요. 마음가짐이 달라졌어요. 성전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는 그들의 마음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는 우리의 자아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기 전 십자가에서 죽은 상태, 그 상태의 제자들의 모습, 변화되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과 너무 닮았기 때문에 성전에서 성령 하나님을 기다리면서 찬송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잡히시던 밤 어떻게 했는지 우리는 다 압니다. 다 도망갔습니다. 결국 우리의 자아 또한 아직도 이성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 있기 때문에, 믿음보다 우리의 이성이 앞서 있기 때문에 성전에서, 이 교회에서, 우리 교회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찬송하기 어렵다라는 뜻이죠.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을까요? 답은 늘 동일하더라고요. 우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시 찾아와 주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도 그렇게 하셨고, 베드로에게도 그렇게 하셨고, 자신의 제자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는 다시 찾아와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우리는 다시 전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 첫사랑을 회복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전에서 하나님을 기쁘게 찬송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혹 성령의 충만함이 부족하신 분들이 계십니까? 오늘 다시 예수 그리스도께서요, 문 밖에서 두드리고 계십니다. 그리고 다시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축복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위로부터 능력이 입혀질 때까지, 성령의 충만함을 더욱더 받을 때까지 다른 곳 가지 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축복 속에서 증인된 삶을 사심으로 우리 교회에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쁨으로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하나님을 높이는 교회, 성령의 충만함이 있는 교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소망하는 교회, 찬송이 넘치는 교회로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뻐하고 그러한 은혜와 능력이 흘러넘치는 교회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